성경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 성경 출애굽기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방법, 이 제목으로 이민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크게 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사랑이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왕과 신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하는 왕이 무슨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면 반드시 폐하 참 잘된 일입니다, 이 말을 했습니다. 어느 날 이 왕과 신하가 사냥을 나갔습니다. 그랬다 그만 이 신하가 크게 실수를 해서 왕의 손에 큰 부상을 입히고 말았습니다. 그때 이 신하는 폐하 참 잘된 일입니다. 그 왕이 화가 났습니다. 당장 감옥에 쳐넣습니다. 아니, 자기 실수로 팔을 다치게 해놓고는 잘 됐다고 하니 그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얼마 뒤에 다시 왕이 사냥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사냥하러 나갔습니다. 그랬다 그만 길을 잃었고 식인종들에게 붙잡힙니다. 식인종들이 잡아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부상을 당해서 흠이 있는 음식이라고 이 왕을 살려주었습니다. 왕이 너무나 기뻤습니다. 자기 팔을 다치게 한 지금 옥에 있는 신하를 찾아갔습니다. 자네 참 고맙네. 자네가 그렇게 내 팔을 상하게 했는데 그것이 결국 내 생명을 건지게 됐네. 자네 고맙네. 그랬더니 또 이 신하가 하는 말이, 폐하 참 잘된 일입니다. 제가 만약에 감옥에 있지 않고 왕과 함께 임금님과 함께 사냥을 나갔다가는 임금님은 흠이 없다고 살았을 것이고 저는 흠이 있다고 살았을 것이고 저는 흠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밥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반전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는 자는 삶을 보는 시각이 부정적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자는 삶을 보는 시각이 긍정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자 되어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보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지팡이를 던져라. 그래서 모세가 지팡이를 던졌는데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요. 뱀은 일단 보면 피해야 됩니다. 그래야 물리지 않고 살아날 수 있지요. 또 뱀은 막대기나 도구를 가지고 머리를 치든지 머리를 누르든지 제압을 해야지, 이 꼬리를 잡는 것은 이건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뱀을, 나를 지금 공격하려고 하는 그 뱀을 여러분 잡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사실 우리가 우리 일상의 삶을 살다 보면 뱀같이 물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그런 상황, 현실, 문제 얼마든지 있습니다. 모두에게 있어요.
여러분, 뱀이 사실은 두려운 존재인 것처럼 우리가 직장이나 일터에도 그런 사람이 있고요, 또 동네에도 있을 수 있고, 또 내가 만나는 수많은 어려움들, 어떤 사람은 사실은 건강이 두려운 상황일 수도 있거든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러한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붙들고 그리고 나를 물려고 하는 사람을 가슴에 품고 살 수가 있을까요? 믿음 좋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나와 좋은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서 신입사원 환영회를 한다고 회식이 있었는데 과장이 일어나더니 폭탄주를 돌리고 우리 신입사원 환영회 건배를 하자. 근데 이 사원은 뭣도 모르고 벌떡 일어나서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술을 들거나 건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난 과장이 그 들고 있던 잔을 그냥 땅바닥에 쏟아부었습니다. 회식 자리는 엉망이 됐고 그 다음 날부터 아주 고달픈 회사 생활이 시작이 되는데 왕따예요. 특히 과장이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여러 번 퇴사를 결심합니다. 그러나 이 믿음 좋은 청년은 이 과장을 가슴에 품고 이 과장을 붙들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쉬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다가온 수많은 어려운 현실과 직면한 문제들을 과연 여러분이 붙들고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모세가 이집트의 왕궁을 뛰쳐나와 도망 생활을 한 지가 사십 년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모세의 나이가 팔십 세입니다. 이 팔십 세가 된 모세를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부릅니다. 모세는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낸다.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라. 모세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못 가겠다고 합니다. 아니, 백성들이 일개 목동인 나를 지도자라고 따르겠습니까? 당시 신의 아들로 불리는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나의 대적자는 될지언정 내 말을 듣지 않는데.
하나님, 나 못 갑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겠다. 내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모세는 목동입니다. 양떼를 공격하는 대상 짐승들을 막기 위해서 큰 지팡이가 있습니다. 또 물속에라도 양들이 빠지면 건져내야 될 큰 지팡이, 자기 키보다 큰 지팡이, 예, 제 손에 지팡이가 있습니다. 땅에 던져라. 그래서 자기 발밑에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지팡이가 갑자기 그 큰 뱀으로 변한 것입니다. 이 모세는 너무나 당황스러워서 얼른 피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명령하십니다. 그 꼬리를 잡으라. 아니, 손을 내밀어 지금 꼬리를 잡으면 여러분, 이거 잡을 수 없죠. 죽습니다. 이미 모세는 광야 생활에서 어떤 뱀이 독이 많이 있는지, 그 맹독성이 있나 없나 알아요. 그리고 뱀이 얼마나 공격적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지금 그 뱀을 잡는다는 것은 결국 자기가 죽음을 각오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또 만약에 자기가 뱀 꼬리를 잡다가 뱀이 자기 목이라도 물면 응급조치도 못하고 객사하는 것입니다. 양떼하고 자기밖에 없습니다. 모세는 능력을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지팡이를 던졌으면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에서 빛이 나오게 하든지 아니면 불이 나오게 하시든지 뭐 그런 지팡이를 하나님이 다시 만들어 주셔야지, 어떻게 지팡이를 던졌는데 뱀이 되어서 지금 모세를 공격하려고 합니까? 여러분, 모세의 생각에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니, 내가 능력도 받기 전에 이 뱀에게 물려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는 자기와 뱀 지금 그 앞에 있습니다. 이 모세는 지금 뱀 앞에 죽음을 맞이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뱀의 눈빛을 보니까 소름이 끼쳐요. 그리고 얼마나 무서운지. 그러면서 그 뱀이 입을 벌리는데 다리가 풀립니다. 그 순간 나 죽었구나. 그러니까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이 생각납니다. 그 누가 돌보는가?
그리고 지금 양을 치다가 지금 이 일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 많은 양떼는 다 길 잃어버리고 누가 저 양떼를 지키는가? 단란했던 가족들과의 그 행복했던 순간이 스쳐갑니다. 여기서 죽으면 가족들에게 마지막 말도 못하고 유언도 못하고 인사도 못하고, 나 혼자 여기서 죽으면, 쓸쓸하게 죽으면 결국 짐승들이 내 시신이나 먹을 거 아니냐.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내가 언제 지도자가 되겠다고 했습니까? 내가 언제 일을 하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도자로 세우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아니 젊은 날에 부르시든지 젊은 사람을 쓰시든지 유능한 사람을 써야지, 왜 나를 부르시더니 능력을 주시겠다고 해놓고는, 아니 내가 지금 이 뱀한테 죽으면, 아 죽은 뒤에 능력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모세는 뱀을 잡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뱀을 안 잡아도 하나님 명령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잡아야 되나 잡지 말아야 되나. 여러분, 이 모세가 이렇게 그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모세는 죽음을 무릅쓰고 그 뱀을 잡기로 결심을 합니다. 도대체 모세가 어떻게 지금 그 무서운 맹독성을 가진 공격적인 그 뱀, 죽음을 각오하고 그 뱀을 잡기로 결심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뱀의 꼬리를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는 자기 방법대로 하면 뱀의 꼬리를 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뱀의 꼬리를 잡아야 능력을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자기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뱀의 꼬리를 잡으려고 했다고 하는 것은 모세가 새로운 사명을 붙잡았다는 의미가 있어요. 모세에게는 자기 불신하는 백성들, 자기를 대적하는 바로가 모세에게는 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잡았다고 하는 것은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능력이라고 하는 건 내 방법대로 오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를 때 옵니다. 여러분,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피하는 자에게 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 능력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뱀을 잡으라고 하셨을까요? 팔십 세 된 그 모세의 인생을 끝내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무능한 자인 걸 아십니다. 그래서 무능한 모세에게 능력 있는 자로 만들어서 지도자로 쓰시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세를 바로나 백성을 휘어잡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떻게 역사하셨나요? 하나님이 먼저 모세를 찾아오셨어요. 그는 양을 치던 목자예요. 순수한 목자예요. 하나님이 먼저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담대하게 하시는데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뱀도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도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 떨리는 모세의 손을 강하게 해 주셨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워서 뱀의 꼬리를 잡았는데 하나님은 뱀의 머리를, 뱀의 입을 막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담대하게 뱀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세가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께서 능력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뱀을 잡았을 때에 그가 받은 복은 놀랍습니다. 그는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잡은 지팡이가 그가 잡은 지팡이가 처음에는 뱀이 됐지만 다시 꼬리를 잡으니까 그것이 지팡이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당시 신의 아들인 바로까지도 모세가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기를 불신하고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 자기의 백성들, 자기의 민족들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는 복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계속 도망다니던 인생이었습니다. 그 모든 도망다니던 인생을 하나님이 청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이지요. 여러분, 모세가 이제 양을 치는 목동에서 당당히 자기 민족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됩니다. 그 뒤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능력 있게 하시는데 그 지팡이는요, 하나님이 그 지팡이와 함께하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는데 홍해를 가를 때에, 반석에서 물나게 할 때에 이 지팡이를 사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심으로 모세는 그 뒤로 능력 있는 인생을 사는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정말 우리가 만나는 뱀처럼 물려고 하는 상황, 사람, 현실, 문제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잡을 수 없어요. 왜? 죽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도망 나오고 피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좀 도망치고 싶은 것이 우리의 사실은 기본적인 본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그 믿음 좋은 청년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습니다. 다시 회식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과장님, 저도 같이 건배하겠습니다. 아니, 자네는 예수 믿는다고 술 안 먹잖아. 예, 하야비치를 마십니다. 그게 뭔가? 사이다입니다. 그 과장이 내가 수많은 그리스도인을 보았지만 자네같이 올곧은 청년, 올곧은 그리스도인을 못 보았네. 이 과장이 퇴직할 때까지 얼마나 이 청년을 돌보고 도와주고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뱀 같은 현실을 두려워하고 피해만 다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능력 주심을 믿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또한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 문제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을 가슴에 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내 방법대로 능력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를 때 능력이 옵니다. 말씀을 피할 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은 말씀을 따르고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나아갈 때 능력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의 삶에 그 두렵고 또 무서운 뱀 같은 상황을 붙잡으라고, 왜 품에 품으라고 하실까요? 그것은 우리의 무능함, 우리의 무기력함, 우리의 힘없음을 아시고 하나님은 능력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바꾸어주고 싶으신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과 문제와 시련과 파도를 휘어잡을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십니다. 내가 낙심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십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하십니다. 죽음도 현실도 문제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로, 강하고 담대한 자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뱀 같은 현실 상황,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다스려 주십니다. 모든 두려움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십니다.
우리가 능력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붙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놀랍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리십니다. 우리를 살리시는데 우리의 몸, 우리의 영혼, 우리의 모든 삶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까지 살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동안 문제와 현실과 상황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염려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담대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문제와 상황과 현실을 직면할 수 있도록 피해 다니는 것이 아니라 정면으로 나갈 수 있는 담대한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 우리를 존경받는 사람으로 복을 주셔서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로 인하여 복받는 가정, 복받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십니다. 우리가 모세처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 여러 가지 길 가운데 중요한 것 하나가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는 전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 여러분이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나의 친구들, 이 땅에서만 사랑하고 이 땅에서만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을 것이 아니라 저 천국에 가서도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서 한 가족이 만약에 천국에서는 함께 만날 수 없다면 이보다 슬픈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내가 만나는 친구와 가족과 우리 집안과 아내와 남편과 형제를 저 천국에서도 함께 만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 살리는 일을 게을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머무리, 머뭇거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도 안 된다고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서도 안 됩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 살리는 일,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전도하러 이 땅에 왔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려면 그 영혼을 임산부가 자기 마음에 품는 것처럼 그 내가 전도할 사람을 내 가슴에 품고 사랑하고 예수님 마음으로 섬기고 예수님 마음으로 그를 위해 기도하면서 열심히 그가 주님 앞에 나올 때까지 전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부르십니다. 친구, 예수님이 자네를 부르시네. 얘야, 하나님이 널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신다. 선포하고 선포할 때 거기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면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을 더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말도 주시고 할 수 있는 상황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전도하게 되면 내 영이 살아요. 여러분, 내가 전도하여 내 영이 살고 전도 대상자의 영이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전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능력 있는 삶으로 힘을 주십니다. 여러분이 전도하게 되면, 계속 전도하게 되면 천국에 갈 때까지 능력 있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있음을 압니다. 그 영혼을 가슴에 품읍시다. 그리고 그 영혼을 위하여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주님께서 살려주시도록 여러분들 영혼 구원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내 방법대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를 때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여러분 모두가 능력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